안녕하세요 여러분, 파파썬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예.
오늘 파파썬 친구 여러분들과 함께 방송을 들어가기 전에요, 지난번에 방송 올린 게 어, 문제가 있었습니다.
예. 예.
지금 저희가 방송을 녹음할 때 두 가지로 녹음을 하는데요. 하나는 지금 계신 이 영상이 나오는 장비가 하나 있고요. 물론 스마트폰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다른 오디오 녹음을 하는 게 있는데, 오디오는 녹음이 됐는데 스마트폰에 있는 효과음이 하나도 들어가지가 않고, 그래서 어, 기본 올림포스 음악만 깔고 방송을 내보냈는데요. 좀 아쉽지만 그리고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오늘 방송은 미리 사전에 테스트를 조금 하고는 가는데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
오늘 물론 또 올림포스에서 세닉스 매치를 도전을 해볼까 합니다.
예. 예.
그리고 물론 뉴가 나와주면 더더욱 좋겠죠.
예.
자, 오늘 써니부터 또 가보겠습니다.
예. 어? 혼자 날라가.
날아! 아, 혼자 날아가서 그리핀에서 떨어져 버렸군. 헐, 피닉스. 피닉스가 나왔는데!
지금 나 미션 하나 이미 깼어.
에이, 하던 거였으니까 금방 깼지.
아니야. 드래곤 타워 한 판에 열한 동물 밖에.
벌써 다 받았음? 오. 자, 그리핀이 나왔으니까 이제 피닉스가 안 나옵니다. 절대로. 오늘 시작 동물은 어떤 그리핀이야?
리핀.
리핀. 오! 리핀과 비슷한 의상을 입고 페더급 의상이랍니다.
패덕 있어.
이거 봐, 이거 봐. 오늘도 엇박자야. 피닉스 가고 그리핀 나오고, 그리핀 가고 피닉스 나오고.
뭐야? 못 먹으면 냄새.
가, 가가!
한 마리.
앙! 한 마리.
자, 안돼! 민호 쓸데없이 끼어들고 말이야. 어? 참견할 때 참견하지 않을 때 구분을 하지 않고.
드래곤 타 미션.
미션 못 받습니다. 어떤 미션이 있는지 파파는 몰라요.
항아리 먹기랑 드래곤 타. 오! 네. 타.
드래곤을 타고! 그리핀을 타고! 피닉스! 그리핀을 갈아타주고! 십! 그리핀을 다시 갈아타고! 어우, 죽을 뻔했음.
유니콘.
유니콘! 딴따라단! 이런 행운이 있나? 아,
왜?
아, 하필 또 기둥 뒤에 숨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각을 못 잡아? 반대쪽으로 돌려.
이 왜, 이,
아래로 아래로 내려 내려. 아니 아니 비켜.
야, 미노타우로스 낄 때 안 낄 때 뭐 저렇게 끼고 있냐?
아 이상하게 왜 껴?
아론 좋아.
굿. 내가 이겨.
왜?
응. 왠 줄 알아? 주인공은 언제나 이긴다. 아빠가 그리고 세닉스 하고 있어서 까먹었어 그것도.
응. 리핀이 어디 갔어?
이미 다 지나갔지.
으쭈! 오! 대박. 아휴. 아휴. 야!
<laughs> 매치도 못하.
<laughs> 저런, 배신, 어? 아휴.
지금 이렇게 많이 왔는데 한 마리도 못
물! 아, 물 위로 날아가면!
<laughs> 패배감을 줬다. 이번엔 세닉스만 노려라.
세닉스를 잡는 자, 세상을 평정하리라.
뭔 소리야.
<laughs>
이번엔 세닉스를 잡는 자가 이겨.
저녁 굶기입니까?
마인. 아이씨, 마이노사우루스.
<gasps>
다 엇박자로 나와. 미노랑 세, 피닉스랑 먹고 피닉스랑 그리핀. 어? 에휴.
어휴.
예.
<laughs> 놀리는 거야. 완전히 갖고 놀고 있습니다. 안탐?
뭐?
그리핀?
응.
그냥 멀리 가기 도전?
응? 그냥 가는 대로 가면 돼. 왜 항아리를 안 먹어?
아, 안 나오려나 보다 또.
이제 나와야지. <laughs> 내 말이 맞지?
진짜.
<laughs> 파파를 놀리나. 이제 안.
놀려 먹는 것도. 까! 한 마리는 계속 먹어주는데.
응?
오. 웬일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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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이야. 우쩌, 웬일? 아후, 피한다고 피했는데.
파파 손가락이 굵어.
파파 놀리는 거지.
응, 당연하지.
어! 평정심. 마음을 비워야 한다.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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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어, 드래곤
드래곤 엄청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드래곤 잔치. 그건 드래곤 누가 나온다는 징조는 드래곤은 이미 다 잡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어쩔 수 없다. 아니! 이렇게 이노 마이노에 도전한다.
마이노 쉽지 않습니다.
어렵지.
진짜 어려워요.
나 그때 운으로 잡았어, 마이노.
미노타우로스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잘 안 죽어. 세닉스로?
오늘도 역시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제가 날 먹어. 이제
매치!
저 거북이잖아.
그래.
싫어.
아직도 파파썬이 버그판을 이용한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물론 파파썬을 계속 지켜봐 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다음에 버그판을 한번 깔아가지고 한번 해볼까? 귀찮아, 근데. 궁금해, 도대체. 또 한 마리. 어휴. 자, 잡아먹었으니까 이제 피닉스 한 마리 주세요. 그렇죠. 어휴. 또 한 마리 더 주세요. 이왕 준 거. 싹! 갈아탔으니까 피닉스를 한 마리 더 주세요.
내 파파를 죽이려고 한다.
오, 저!
내, 매치 아니다.
너! 매치가 아니야! 망했어! 이거 어떻게 왔는데?
뒷북처럼 그러네.
<laughs> 이! 나쁘네, 이거!
뒷북이네 완전 내가 있던 거.
오, 진짜 이거, 이런 걸 두고 뒷북 친다는 건데. 와, 이거, <laughs> 와, 와, 진짜. 우와. 와, 진짜. 아니, 물!
마이노? <laughs> 왜 이렇게 못한 피닉스를.
<laughs> 아, 손가락. 아, 진짜 골고루 하네. 아니. <laughs> 어떻게 온 세닉스인데. 아, 정말. 어. 어?
어, 기회일 수도 있어.
아우, 성공. 성공할 뻔했는데.
One, two.
오!
내 분노의 목.
기회. 오!
오!
너 죽는 줄 알았어.
대박. 저런 건 정말
아.
매치다.
근데 나 물, 물 못한데.
끝까지 가봐. 아! 이런. <laughs> 이런. 아,
내가 이겼다? 왜 치타 왔으니까.
<laughs> 우리 파파썬에서만 <laughs> 보여줄 수 있는 말도 안 되는 상황입니다. <laughs> 아, 진짜 놀리는 것도 한두 번이지. 잡자. <laughs> 나쁜 피닉스라고. 널 용서치 않겠다. 파파의 이름으로 너를. <laughs> 저런 이것들이 아주 다 짜고.
쟤 한 마리, 한 마리밖에 못 먹었어.
어이씨, 이게 기회일 수도 있다.
이거 못 먹으면 내,
아차. 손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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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
아, 물 붙어서 나처럼 죽으면 안 돼. <laughs>
아, 저런.
와, 번개 지쳤어. 아, 이제 번개 맞아. 저주를 내린다. 빵! <laughs> 아, 먹었어야 되는데.
어, 저 갈아타주고 다 잡아먹어. 잡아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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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먹어.
안 나와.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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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이미 두 마리 먹어도 안 나와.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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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어디 가니?
<laughs> 내려가라고 했잖아.
<laughs> 아, 그래서 저기 절벽 아래로 내려간 거야?
어.
아.
왜 그걸 몰라. 파파가 비키라고 하면 동물들이 다 비키잖아.
<laughs>
지금 먹을. 이제 두 마리가 맞, 이제 두 마리만 하나.
오. 사라졌음.
과연 그래.
<laughs>
에이, 그냥 뒷북이나 도전하자. 그냥 뒷북으로 마음을 달래야겠어. 뭐냐, 이거?
파파가 마지막 갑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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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어이씨. 또 놀리기 시작한 그리핀을 타고 피닉스를 먹어주고.
파파 마지막으로 못 잡을걸? 나와봤자 매치는 아니겠지. 매치 아니면 파파 진짜 표정 웃길 것 같아. 아, 근데 솔직히 매치 못 잡으면 진짜 양심이.
오, 이거 손가락 위치
지금 두 마리는 먹었는데.
죽을 뻔했음. 그치.
이제 죽을 목숨이야. 매치는 절대 안 돼.
타고. <laughs> 자, 이제 그리, 그리핀이 그리핀이 그리핀 어디 갔니?
<laughs> 그리핀 없다. 아, 없어.
그 많던 거! 불 붙었어. 물! 물, 물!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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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좋아. 아니, 왜 자꾸 물! 물!
어?
물!
이제 피닉스가 나와요. 피닉스! 피닉스!
물!
피닉스! 피닉스!
어.
예. 부활 없다. 바바바바바.
오. 줄줄이 비엔나. 줄줄이 피닉스.
줄줄이 소세지. 암사슴 아님? 아, 똑같이 똑같네. 와, 그래. 후.
물을 주세요.
피닉스 안 나와요.
그리핀.
언니 피닉스!
그리핀!
그리핀. 어? 그리핀. 어!
아, 왜, 왜, 왜 이리 멀리 왔어?
그리핀!
아, 죽을 것 같은데. 그리핀! 타고! 피닉스만 나와주면 된다!
피닉스가 안 나오니까 문제.
아니! 아, <laughs> 이거 뭐야! 아, 진짜.
아! 한 마리를 못 먹어. <laughs> <laughs> 오늘은 써니가 이겼습니다.
네.
매치를 탔으니.
아쉽게도 파파가, 아, 세닉스 미션은
아, 아, 불, 그, 불만 안 붙었어.
<laughs> 아, 정말 기가 막힌 장면을 연출을 하고 있는 우리 써니입니다.
예.
오늘 유니콘을 봤네요.
예.
어, 사실 파파 유니콘 나왔는지도 몰랐습니다.
써니 덕분에.
써니가 얘기를 해줘서 파파가 알게 됐고요. 자, 유니콘 한번 볼까요? 어떤 능력이 있죠? 유니콘이 뿔이 달린 페가수스인 걸까요? 페가수스가 뿔 없는 유니콘인 걸까요?
진짜 헷갈리네.
어... 서로 다른 거 아닌가?
그러니까, 유니콘은 날개 없지 않나?
어,
뿔만 있잖아.
그렇죠. 자, 아무튼 헷갈립니다.
예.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예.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늘 항상 파파썬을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예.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예.
또 찾아뵐게요.
예.
안녕.
안녕.